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육일 한국 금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원화 약세가 다시 강해지면서 국내 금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이 흐름이 단순한 하루의 움직임인지 아니면 더 큰 시장 구조 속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흐름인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투자 조언이 아니라 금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정보 제공 중심의 분석입니다. 먼저 십이월 육일 오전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숫자들을 짚어보겠습니다. 국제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된 이십사 케이 순금 한돈의 이론가는 약 칠십사만 팔천 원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어디까지나 이론가일 뿐 실제 금은방에서 지불하는 구매 가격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 판매가는 오늘 칠십칠만 원에서 칠십구만 원 사이에 포진해 있으며 바로 이 차이가 한국 금시장에서 고유하게 나타나는 김치 프리미엄을 형성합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단순히 한국에서 금이 비싸게 팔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부가세, 가공비, 판매 구조, 수요 강도 환율 등 여러 요인이 겹쳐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현재 프리미엄은 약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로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실물 수요가 증가해 이 프리미엄이 더 커지는 경향도 나타납니다. 이처럼 한국 금값은 국제 금값의 단순 반영이 아니라 한국만의 구조적 요인들이 함께 작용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국제 가격과 함께 내부 요인을 모두 이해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국제 금시장을 보면 오늘 시세는 비교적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값은 온스당 사 이백오 달러에서 사 이백십이 달러 사이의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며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깐만 보면 변화가 거의 없는 것 같지만 지난 한 달 동안 금값은 약 오 퍼센트 상승했고 올해 들어서도 상당히 강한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이 구간을 숨고르기 단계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급등 흐름 이후 시장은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조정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왜 이 시점에서 숨을 고르고 있을까요? 가장 큰 원인은 미국 연준의 정책 이벤트가 임박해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장기 투자자들은 이제 금리가 내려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단기 투자자들은 발표 전까지는 위험 노출을 줄이자라는 심리를 갖고 있어 두 심리가 충돌하며 가격을 좁은 범위에 묶어두는 구조가 생깁니다. 국제시장은 조용한 반면 국내 금값이 단단하게 버티는 가장 큰 이유는 환율입니다. 오늘 오전 원달러 환율은 일 사백칠십육 원 부근에서 움직이며 최근 고점 근처에서 강한 상승 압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상승하면 국제금값이 그대로라도 원화 기준 금값은 자연스럽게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십이월 특유의 실물 수요 증가까지 더해지면서 국내 금값은 쉽게 흔들리지 않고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제 금값의 숨고르기, 원화 약세, 연말 수요라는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며 국내 금시장은 강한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 구조를 이해하면 오늘 오후 금시장을 예측하는 데 필요한 기반이 마련됩니다. 이제부터는 십이월 육일 오후 금시장에서 실제로 나타날 수 있는 움직임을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장은 단일 요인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환율, 국제 금값, 글로벌 이벤트, 국내 수요, 투자 심리 등 다양한 변수가 서로 얽혀 금값을 움직입니다. 이러한 요인을 구조적으로 이해해야 오후 시장의 흐름을 보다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변수는 원 달러 환율입니다. 오늘도 환율은 일 사백칠십 원대 중반에서 강하게 고정되어 있으며 이는 국내 금값의 하방을 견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한 국제 금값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이상 국내 금값의 부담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핵심 변수는 미국의 경제 지표입니다. 비농업 고용 지표와 연준의 정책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글로벌 금융시장의 긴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들은 금리 인하 기대감을 유지하고 있지만 단기 투자자들은 발표 전까지 포지션을 축소하려는 경향을 보이며 이러한 상반된 심리가 시장의 변동폭을 제한하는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변수는 글로벌 이티에프 자금 흐름입니다. 최근 안전자산 선호가 강화되면서 금 이티에프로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으며 이는 국제금값의 하락폭을 제한하는 역할을 하며 동시에 하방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네 번째 변수는 한국 내 실물 수요입니다. 연말에는 예식 선물 자산 보전 목적의 구매가 증가하며 실물 매수세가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물 수요가 일정 수준 유지되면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가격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수를 종합해보면 오늘 오후 금시장에서 가능한 흐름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 번째는 강세 돌파 흐름입니다. 국제금값이 온스당 사 이백십오 달러 이상을 회복하고 국내 그램당 가격이 십구 구백 원 이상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기대 심리가 다시 강화되며 한돈 가격은 칠십오만 오천 원에서 칠십육만 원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단기 조정 흐름입니다. 발표 전 경계 심리가 커져 국제 금값이 사 백구십오 달러 아래로 내려간다면 국내 금값도 영향을 받아 조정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 경우 한돈 가격은 칠십사만 원대 초중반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정 흐름에서는 대기 중인 실물 수요가 유입되며 다시 안정되는 모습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횡보 흐름입니다. 전문가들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시나리오로 국제 금값이 사백구십오, 사이백십 달러 사이에서 움직이고 환율이 일 사백칠십 원대 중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국내 금값도 좁은 범위 내에서만 움직이며 방향성을 확정짓지 못하는 관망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분석을 종합하면 오늘 오후 금시장은 급격한 변동보다는 제한된 폭 안에서 움직이면서 중요한 이벤트를 기다리는 시장 특유의 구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흐름은 시장이 큰 결정을 앞두고 에너지를 모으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앞으로 이어질 움직임을 해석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이제 오늘 오후 금시장을 바라볼 때 투자자들이 어떤 부분을 가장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는지, 그리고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어떤 요소들이 도움이 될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는 특정 투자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해석하는 데 참고할 수 있는 정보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 시장을 관찰하는 분들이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요소는 가격의 박스권입니다. 현재 국내 금시장은 그램당 십구 팔백 원에서 십구 구백 원 사이에 매우 좁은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국제 금값과 원달러 환율의 조합에 따라 순간적으로 위나 아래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박스권은 방향성을 예측하기보다는 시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중요합니다. 가격이 상단을 여러 번 두드리다 돌파하지 못한다면 단기 피로감이 있음을 의미하고, 하단을 여러 번 지지해주며 버틴다면 하방에 강한 매수세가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관찰 포인트는 환율의 움직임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으로 크게 움직이지 않더라도 미세한 변화가 금값에 즉시 반영되기 때문에 환율 흐름은 오후 시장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특히 환율이 일 사백칠십오 원 아래로 내려올 경우 금값의 상승 압력이 일부 완화될 수 있고, 반대로 일 사백팔십 원 쪽으로 접근하게 되면 국내 금값은 국제 시세와 무관하게 높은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관찰 요소는 국제 금시장의 세션별 반응입니다. 아시아 세션은 비교적 조용하지만 유럽 세션이 시작되면 변동성이 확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유럽 세션 초반 움직임이 국내 시장에 미세한 영향을 줄 수 있어 이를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관찰 포인트는 투자 심리입니다. 특히 연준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는 투자자들의 행동 양태가 가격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매수와 매도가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고 서로 균형을 이루고 있다면 시장은 관망 흐름을 유지하기 쉽고, 특정 방향으로 쏠림이 생기는 순간 가격 변동성이 확대될 여지가 생깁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실물 수요입니다. 실제 금은방이나 은행 창구에서의 실물 매수세는 국제 금값의 움직임과는 다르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연말에는 실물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타나더라도 가격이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국내 실물 수요는 국제 시장의 변동성을 흡수하는 완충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글로벌 경제 뉴스입니다. 단순히 미국 발표뿐 아니라 중국, 유럽, 일본 등의 경제 지표와 발언들이 시장 심리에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속되면서 안전자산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어 작은 뉴스 하나가 시장 분위기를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관찰 포인트는 금 관련 이티에프의 움직임입니다. 금 이티에프로 유입되는 자금이 증가하면 시장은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는 경향이 있으며, 반대로 자금이 빠르게 이탈하면 단기 조정 우려가 커지게 됩니다. 최근 들어 이티에프 자금이 꾸준히 유입되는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 하방 위험이 제한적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채권 시장입니다. 미국 국채금리와 금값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금리 자체보다 금리의 방향성과 속도, 그리고 시장이 그 금리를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소폭 상승하더라도 시장이 이를 일시적 조정으로 해석하면 금값은 오히려 강한 버팀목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로 중요한 점은 투자자별 심리와 행동 변화입니다. 단기 투자자들은 가격 움직임에 빠르게 반응하고 중장기 투자자들은 높은 가격에서도 기준점을 명확히 세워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 매수하거나 보유 비중을 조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은 시장의 흐름을 보다 직관적으로 설명해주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점은 시장의 침묵 구간입니다. 지금처럼 조용한 구간이 오히려 중요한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시장이 조용하다는 것은 방향성 결정이 임박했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투자자들이 결정을 미루고 있다는 심리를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시장의 미세한 변화는 전체 방향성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여러 요소들은 시장을 이해하는 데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 흐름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변화를 해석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오늘 시장의 흐름을 보다 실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기 위해 투자 성향에 따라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찰하면 좋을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는 특정한 매수나 매도를 권하는 내용이 아니라 각자 시장을 이해할 때 참고할 수 있는 관점의 기준을 정리한 것입니다. 먼저 단기적인 가격 변화를 빠르게 따라가는 분들이라면 오늘처럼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날에는 가격의 상단과 하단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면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가격이 상단에 도달했을 때 거래량이 증가하며 돌파 시도가 나타나는지 아니면 힘이 부족해 다시 밀리는지에 따라 시장이 단기 상승을 준비하는지 혹은 조정을 예상해야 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단에서는 매수세가 얼마나 탄탄한지가 중요합니다. 하단 근처에서 매수세가 꾸준히 유지되면 시장은 안정감을 찾고 다시 상단을 향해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상단과 하단의 반응을 이해하는 것은 단기적 흐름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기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분들은 가격의 절대값보다 시장의 구조와 힘의 균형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오늘처럼 국제금값은 조용한데 국내 금값은 단단히 지지되는 흐름이 나타나는 이유는 환율과 실물 수요가 함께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조를 이해하면 단순히 가격이 높다 낮다는 판단에서 벗어나 이 가격이 유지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환율이 높은 구간이 지속될 경우 국내 금값은 하방보다 상방이 더 단단하게 형성되는 경향이 있어 중기적 시장 해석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가격의 단기 변화보다 시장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읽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올해 들어 금값은 꾸준한 상승 흐름을 보이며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강화될수록 금의 매력은 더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은 특정 시점의 가격보다는 금이 어떤 자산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바라보며 일정한 주기로 분할 매수하거나 비중을 조절하는 전략을 사용하곤 합니다.
오늘과 같은 구간은 시장이 큰 이벤트를 앞두고 방향성을 재정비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장기 관점에서는 이러한 흐름 자체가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금 투자에 처음 접근하는 분들이라면 가격 움직임을 따라가기보다 시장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국제금값과 국내 금값이 왜 다르게 움직이는지, 환율이 어떻게 금값에 영향을 미치는지, 실물금과 계좌금의 차이는 무엇인지 등을 이해하는 것이 향후 투자 판단의 기반이 됩니다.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단기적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시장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은 절대적으로 오르기만 하는 자산도 아니고 항상 안전한 자산도 아닙니다. 경제 환경에 따라 금의 역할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으며 때로는 인플레이션 헤지로 작용하고 때로는 불확실성 회피 자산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금을 바라볼 때는 특정한 순간의 가격보다는 전체적인 경제 환경 속에서 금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시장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침묵이 메시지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국제 금값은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지만 그 배경에는 연준의 발표를 기다리는 글로벌 시장의 긴장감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장이 조용하다고 해서 에너지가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조용한 구간은 시장이 방향성을 결정하기 위해 힘을 축적하는 과정일 때가 많으며 이런 흐름이 후에 강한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환율 역시 단순히 숫자가 오르고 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국내외 경제 심리 수출, 수입 시장의 움직임, 글로벌 달러 수요 채권 시장 흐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이해하면 단순한 환율 변화도 시장의 심층적인 흐름으로 연결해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자들이 오늘 같은 시장에서 자주 착각하는 부분은 가격이 움직이지 않으니 의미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시장은 조용한 흐름 속에서 더 많은 힌트를 제공합니다. 가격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매수와 매도의 힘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이며 이러한 균형은 곧 특정 방향으로 무너질 준비가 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내일 어떤 흐름을 보일지 결정되는 힌트는 이러한 조용한 구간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이처럼 단기, 중기, 장기 각각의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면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복잡한 구조 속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적 이해는 앞으로의 시장을 해석하는 데 매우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이제 오늘 시장의 전체 흐름을 정리하면서 앞으로 무엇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정돈해 보겠습니다. 금시장은 단순히 가격의 숫자만으로 해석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 여러 경제적 요인과 심리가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십이월 육일 금시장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국제 금값은 뚜렷한 방향성을 만들지 못한 채 숨 고르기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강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에너지가 고갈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시장이 잠시 멈춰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금값이 상당한 폭으로 상승해 왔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안정 구간은 오히려 다음 방향성을 준비하는 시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국내 금값은 환율의 영향으로 강한 지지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일 사백칠십 원대 중반에서 고점 부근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금값은 국제시장의 조용한 흐름과는 별개로 높은 가격을 유지하는 구조를 보이고 있으며, 여기에 연말 실물 수요가 더해지면서 금값의 하방이 단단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며 오늘 국내 금시장은 조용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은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일 텐데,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어느 누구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다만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중요한 요인들을 살펴보는 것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국제 금값의 경우 연준 발표 이후 시장의 방향성이 보다 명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표 결과가 시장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다면 금값은 그동안의 상승 피로를 해소한 뒤 다시 완만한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으며, 반대로 발표가 예상 밖으로 매파적이라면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정이 나타난다 해도 올해 금값의 전체적인 추세를 고려하면 하방 압력이 극단적으로 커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음으로 환율을 보면 현재 환율은 글로벌 요인과 국내 요인이 서로 다른 힘을 가하고 있는 독특한 구조 속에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달러 약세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달러 수요가 꾸준히 존재하며 원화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두 힘이 서로 충돌하며 환율이 좁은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급격한 방향성이 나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연준 발표 이후 글로벌 달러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 환율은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며 그에 따라 국내 금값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국내 시장에서 간과해서는 안 될 요소가 바로 실물 수요입니다. 연말은 전통적으로 실물금 수요가 증가하는 시기이며 이는 단기 시장 변동성을 완화하고 가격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실물금 구매는 가격이 다소 높더라도 꾸준히 유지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장의 하방을 지지하는 탄탄한 기반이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해보면 오늘 조용한 흐름 속에는 매우 많은 정보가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시장은 단순히 상승 또는 하락으로 구분되는 시장이 아니라 조용함 속에서도 강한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장이며 중요한 변곡점을 앞두고 있을 때일수록 작은 움직임조차 의미를 갖게 됩니다. 시장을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기 가격 변화에 휘둘리지 않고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하며 스스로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금을 바라보는 시각은 투자자마다 다를 수 있지만 시장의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경제의 불확실성이 높아질수록 금은 안전자산으로서의 매력을 강화하며 이는 지금과 같은 시기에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국제 금값의 숨고르기와 원화 약세가 결합해 조용하지만 단단한 국내 금시장을 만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방향은 연준의 발표에 따라 갈라질 가능성이 높으며 시장은 이미 그 순간을 기다리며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을 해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성급한 결론이 아니라 정보에 기반한 이해와 차분한 관찰입니다. 오늘 함께 금시장을 살펴보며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는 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매우 기쁘겠습니다. 앞으로도 매일 아침과 오후 시장의 핵심을 가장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